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첫 번째 전기 에스유브이 지브이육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이 모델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외관부터 보면 지브이육십은 유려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와 전면 crest 그릴은 전기차에 맞게 폐쇄형으로 설계되어 독특한 이미지를 자아냅니다. 부드러운 곡선과 매끄러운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과 팝업 도어 핸들까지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디테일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실내는 심플하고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며 ambient light와 crystal sphere gear selector가 감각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여유로운 공간과 프리미엄 소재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인상적입니다. 지브이육십은 후륜구동과 에이더블유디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며 에이더블유디 퍼포먼스 모델 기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이 단 사 초대에 불과합니다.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위 주행이 가능하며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급속 충전 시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안전사양도 풍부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지문 인증 시스템과 Face Connect 같은 첨단 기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브이육십의 가장 큰 특징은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점과 제네시스만의 고급스러운 감각, 그리고 차별화된 디지털 기술입니다. Crystal Sphere, 얼굴 인식 도어 잠금 해제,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동급 차량에서 보기 힘든 기능들이 매력적입니다. 가격은 대한민국 기준으로 약 육천만 원대부터 시작해 옵션에 따라 칠천만 원 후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과 프리미엄 사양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죠. 결론적으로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은 고급스러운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최신 안전 기술, 그리고 미래적인 디지털 경험까지 모두 갖춘 매력적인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전기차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